메디큐브 에이지알 부스터 프로는 집에서도 전문가 수준의 피부 관리를 가능하게 해주는 6in1 뷰티 디바이스입니다. 이 제품은 피부 흡수력 강화, 탄력, 윤곽, 모공, 광채, LED care 등 다양한 기능을 하나의 기기에 담아냈습니다. 부스터 모드로 스킨케어 제품의 유효 성분을 깊숙이 침투시키고 microcurrent 모드로 얼굴 근육을 자극하여 리프팅 효과를 줍니다. 더마샷 모드로 콜라겐 생성을 유도하며 에어샷 모드로 모공을 수축시킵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이 피부결 개선에 효과적이며 가격 대비 만족스럽다고 평가합니다. 민감성 피부에는 주의가 필요하지만 복합성 피부에는 적극 추천됩니다. 이 제품으로 꿀피부를 경험해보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